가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오프로드와 도심주행 모두를 만족시키는 강력한 에스유브이로 잘 알려진 포츄너는 이번 풀 체인지 모델에서 더 세련된 외관과 향상된 기술, 그리고 실용성을 갖추고 등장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포츄너의 전체적인 디자인, powertrain, 실내 구성, 안전 사양, 그리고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의 장점까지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포츄너는 이전 모델보다 더욱 정제된 디자인 언어를 채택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크롬 그릴과 함께 날렵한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인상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강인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주간주행 등은 이전보다 더 밝고 날카롭게 설계되어 전방시야 확보는 물론 차량의 현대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측면 디자인은 전통적인 포츄너의 근육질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더 세련되고 공기역학적인 라인을 적용하여 에스유브이의 역동성을 살렸습니다. 휠하우스는 블랙 cladding으로 마감되어 오프로드에서의 강인함을 강조하고 있으며 기본 십팔 인치, 상위 trim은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Roof rail, side step, 크롬 도어 핸들과 같은 디테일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엘이디 rear lamp가 수평적으로 이어져 있어 차폭이 넓어 보이도록 시각적인 효과를 줍니다. 리어 범퍼는 입체감 있게 구성되어 있고 하단에는 실버 컬러의 skid plate가 적용되어 포츄너 특유의 오프로드 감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포츄너의 실내는 기존의 실용적인 구성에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이 더해졌습니다. 운전석에는 십이 점 삼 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되어 다양한 주행 정보를 깔끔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앙에는 십 점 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위치해 있으며 터치 반응이 빠르고 인터페이스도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지원하며 내비게이션, 음악, 전화, 차량 설정까지 모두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상위 trim에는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고음질의 오디오 경험도 제공합니다. 센터 콘솔은 넓고 실용적이며 다양한 수납 공간이 제공됩니다. 기어 레버 주변에는 주행 모드 선택, 오프로드 컨트롤, traction 설정 등이 물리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auto hold 기능도 기본 탑재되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시트는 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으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조절이 가능합니다. 상위 trim에서는 통풍, 열선 기능도 지원되어 계절에 상관없이 쾌적한 driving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열은 슬라이딩과 folding이 가능하며 legroom도 넉넉해서 성인 세